XRP가 단기 상승세로 지금 전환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주요 저항선인 이 지점을 통과해주게 되면 올해 초 발생했던 반등을 다시금 보여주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술적 분석에 힘을 보태주는 기사도 나와 있는데, 리플이 SEC에 의견서를 제출을 하면서 XRP가 12달러에 도달할 수 있는 가능성을 내비치고 있다고 하죠. 지금 현재 SEC의 통제력이 약화가 되면서 XRP의 현물 ETF 승인 확률도 83% 가까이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 방송에서 리플의 폭등이 나올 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확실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XRP가 단기 상승세를 위한 전환 시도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 시점 지지선을 만들어주면서 상승 전환을 위한 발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앞서 차트에서 보여드렸듯이 이 피보나치가 겹치는 강력한 지지선을 만들어주면서 상승 전 매수 구간을 잡아주고 있는 거죠. 단 모든 차트는 대응을 해야 하기 때문에 분할 매수 구간을 잡아두고 XRP의 가격 움직임에 따라서 대응할 수 있는 분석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추가로 리플이 SEC에 추가 의견서를 제출을 하면서 몇 개월 이내로 XRP가 12달러에 도달할 가능성까지 나오고 있는데, XRPL, 이 리플 원장의 실제 활용 증가와 기술적 강세 신호가 이번 상승장을 이끌 수 있다고 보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 두바이 토지청이 XRPL 기반으로 토큰화된 플랫폼을 구축했다는 발표가 주요 상승 촉매제가 되어줄 텐데요. 추가로 리플은 프라임 브로커 이 히든로드를 인수를 하면서 XRP 유틸리티 확대에 박차를 가해주고 있습니다. 히든로드는 미국 국채 수조 달러 규모의 결제를 처리하는 DTCC와 연계되어 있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죠. 그리고 리플의 추가 의견서 제출은 최고 법률 책임자인 슈튜어트 알드로티가 트위터를 통해서 공개를 했는데, 현행 법률상 대부분의 대체 가능한 암호화폐 자산은 2차 거래에서 증권으로 분류될 법적 근거가 없다고 말하면서 해당 거래에서 투자 계약이 성립되지 않았으므로 증권의 핵심 요건인 법적 실체와 투자자 간의 법률적 관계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로써 2차 판매된 XRP에 대해서도 문제가 없음을 어필을 하고 있는 거죠. 또한 SEC의 위원장이 교체가 되고 친암호화폐 인물이 배치가 되면서 XRP 현물 ETF 승인 가능성까지 나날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XRP 현물 ETF 승인 확률을 무려 84%에 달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SEC가 관련 결정을 계속해서 미루고 있는 상황에서 나온 수치이기 때문에 더욱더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이는 SEC가 단순히 규정상 주어진 이 전체 검토 기간을 활용하고 있는 거라고 분석이 되고 있죠. SEC의 제출 자료와 업계 소식을 종합해 봤을 때 현재 ETF의 결정 지연은 일반적인 절차상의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절차상 시간은 조금 걸리긴 하겠지만 XRP 현물 ETF 승인 소식이 나오게 되면 XRP의 가격 촉매제 역할을 하면서 새로운 신고점을 만들어주게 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코인에 진입을 했다면 예측과 대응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역사가 반복되듯 코인 차트 또한 사람들의 심리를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패턴 또한 반복된다는 뜻이죠. 괜히 이 프랙탈 이론이라는 게 있는 게 아니에요. 코인을 투자함에 있어서 차트 공부를 안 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도박성으로 남들이 코인으로 부자가 됐다고 하니까 코인 투자를 따라했다고 하더라도 내가 피땀 흘려서 번 돈인데 마구잡이로 쓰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저도 제 인생 중 7년을 갈아 넣으면서 코인 투자를 한 거고, 코인 투자만으로도 먹고 살 정도가 되니까 딱 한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코인 투자를 처음 시작을 했을 때 투자하는 방법, 투자 관점을 잡을 때 명확한 기준을 잡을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사람 한 명이라도 있었으면 이 7년간 날린 투자금을 지킬 수 있었을 텐데 하고 말이죠. 인터넷 강의처럼 실전에 대입을 하고 자료를 한 번 더 복습을 할 수 있게 이 매매기법 자료를 받고 싶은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982-5723번호로 7번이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매매기법 이 PDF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송을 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코인 투자를 하는 사람이 점점 더 많아지고 코인이 대중화가 되고 있는 이 시기에 코인으로 부자가 된 사람은 많겠지만 코인 투자로 손실을 보는 사람은 더욱더 많다는 거죠. 당장 제가 영상을 만들고 제 매매 기법을 PDF로 만들어서 드린다고 하더라도 당장 부자가 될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제가 알려드리는 이 매매 기법으로 최소 한 달 정도 전독을 하시면서 영상과 함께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 따라만 한다고 하시면 본인만의 기준, 이 차트를 분석할 때 근거에 의한 기준이 분명히 생기실 거예요. 그러면 손실은 점차 줄면서 나날이 수익이 생기는 걸 본인의 계좌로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어떤 분야든 시작이 어려울 뿐 막상 시작하고 나면 내 돈이 들어가는데 노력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이평선의 움직임, 그리고 어디가 지지이고 어디가 저항인지, 이 변곡선이 맞물려 추세 전환되는 시점이 어디인지, 지금 내가 들어가는 종목이 어떤 패턴을 그리고 있는지, 추세 전환이 된다고 했을 때는 세력들이 간보려고 들어오는 구간이 어디인지, 이것들만 알아도 투자를 함에 있어서 기준이 생기면서 불안해하지 않고 매수와 매도 타점을 정확히 잡을 수 있는 눈이 생기실 겁니다. 저는 다른 건 바라지 않아요. 영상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982-5723번호로 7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이 제가 드린 자료를 통해서 스스로의 기준, 관점이 생길 수 있도록 조금 더 높은 확률로 수익을 볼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거니까 금전 요구 일절 없이 무료로 제 매매기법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영상 더보기에 자동으로 문자 완성되는 링크와 제 관점과 시황, 그리고 현재 이슈화가 되는 종목들에 대한 차트 분석까지 해드리는 텔레그램 링크도 있으니까요. PDF로 공부도 하시고 텔레그램과 제 영상을 통해 실제 차트에 어떻게 대입이 되는지 보시면 조금 더 빠르게 실력이 늘게 되실 겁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